야, 여기 그냥 통로가 만들어졌는데? 오늘은 여기 순천에 와서 전동예초기 이거를 언박싱 할 거예요. 우리 회원님하고 같이 언박싱해서 공장 사장님이 <laughs> 친구분이신데, 요분 우리 요 사장님하고 같이 요거 개조하시고 카바 달고 하신다고. <laughs> 스위치 있을 건데 그때 메인 스위치가 있었나? 다음 스위치 다 뒤에 있지 마세요. 왜냐하면 뒤로 밀리면 밑에 거 꺼냈어요? 후카시 몇 번 지면 걸려요. 저번에도 이걸 몰라가지고 시급했다니까 가서. 올리는 거 위로 한번 올라갈게요. 위로 올라오죠. 올라오죠. 와우 와우.
와우. 사장님 설명해 드릴게요. 잘 보세요.
네, 찍고 있어요.
예. 요거를 바꿔보거나 답이 나오고, 그러면 얘가 죽었는지 체크 봐야 되잖아요. 그럼 뒤에 여기 이제 볼트를 풀어가지고 요것만 사와서 잭 있지, 잭 요거 뽑아. 요거 누르고 당기면 뽑히거든. 근데 선을 당기면 안 돼. 그래서 요걸 뽑아서 당기면 빠져요. 지금 광양에 우리 회원하고 같이 옥룡 쪽에 풀베러 왔어요. 제 전동 제초기 들고. 그래서 한번 가서 한번 비 오는데 한번 베보자 이래가지고 지금 둘이 신나게 가고 있습니다. 가가 이제 풀 베는 거 영상 찍고 사진 찍고 해서 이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지금 사장님 밭에 가는 겁니다. 지금 광양 사장님 밭에 같이 노는 거죠 뭐 이러가. <laughs> 전기 자체가 뭐 불빛도 안 들어와. 그래갖고 이게 수신기가 잘 안 돼. 뭐 배려도.
이거 이것도 안 돼? 어? 그걸로만 꺼지나? 그걸로만 꺼지나? 이거 사장님 이거 내리니까 안 꺼지던가요?
다시 이거 냈다가 다시 시동을
아까 내리니까 신호 걸려버려. 스로틀 아닌가? 아 힘들어. 그만해야 돼. 우와.
좀 켜 그냥.
야, 이렇게 하면 딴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하고 싶어 할 것 같은데. <laughs> 감당 안 되지 싶은데. 딴 사람들도 다 이렇게 하고 싶어 할 거 아니야. 사장님 거 보면.
오늘은 대충 하고 다음에 또 제대로 찍자고요.
와. 우와. 아, 풀을 어느 정도 밀어놓고 이제 들어가는 거. 이거 긁어내는 것도 있어요. 긁어내는 것도. 어떤 저기 벌초 하시는 사장님인데 여기다가 달아달래. 나를 두 개를 앞에를. 근데 여기에다 선풍기처럼. 근데 그런 기계가 있긴 있던데 이게 이 구조에서 달기는 힘들 것 같더라고요. 벌초닷컴이라고 벌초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인가 봐요. 그쪽 사장님 뭐 하신다 그러면. 거기 견적 달라길래 얼마 좋은 줄 아세요? 1300. 왜냐면 거기는 1년에 S 해달라 그러니까. 내가 쫓아다닐 시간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뭐 부가세 포함하고 이러면 1300. 27마력은 1300, 25마력은 1000만원, 990만원. 1년에 S 해줄게, 그 조건에.
내가 봤을 때 여기는 특별한 거 아니면 여기 다 제작해서 만들 것 같은데.
지금 광양에 우리 회원하고 같이 옥룡? 옥룡 쪽에 풀베로 왔어요. 제 전동 제초기 들고. 그래서 한번 가서 한번 비 오는데 한번 베보자 이래가지고 지금 둘이 같이 노는 거죠 뭐 이러가. <laughs> 아, 맹집이에요? 야, 이거 가꾸기가 진짜 힘든데. 야, 이거 진짜 아늑하고 좋네. 여기 옥룡계곡이 여기죠? 아, <laughs> 야, 여기 멋지네. 멋집니다, 여기. 이야, 멋지네요. 아야, 나 이런 데 좋아한다. 꽃도 진짜 너무 잘 갖고 왔고. 그래서 늙어서는 이런 데 살아야 돼, 진짜. 아이고, 이거. 자, 또 시동을 걸었어요. 예, 밑에 있는 밭을 한번 볼까요? 여기가, 자, 보십시오. 여기가 갈아낸 공간입니다. 여기가 안 갈아낸 공간, 여기가 이제 갈아낸 공간. 갈아낸 공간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. 띠리리리. 위에서 보면 좀 이런 느낌. 도로가 뚫렸어, 도로가. 근데 이제 풀을 보면 한번 만져볼게요. 초반에 네, 뿌리까지 뽑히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? 한 요 정도? 한 손가락 정도까지는 남고 제껴지는 것 같은데, 풀 베인 데는 다 베이고, 풀 베인 데는 베었구나. 잘린 건 긴 거는 잘렸고, 뭐 밟힌 것도 있고 이렇지만, 이거를 갈고 자르고 또 다시 한번 갈아지니까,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촘촘해져. <laughs> 요 한 두세 번 왔다 갔다 가면 이렇게 촘촘해지면서 이렇게 되는기도 한다. 얘 봐라, 지금 여기가 지금 매실밭이거든요. 매실밭. 이렇게 뚫렸어요. 길이 뚫렸어. 쟤는 열심히 일하고 있고, 사장님은 저기 쪼그리고 앉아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벌초 잘 되네요. 예, 사장님. 옷 다 버렸다. <laughs> 괜찮죠?
네.
뭔 개소리야! 잘 갈리네.
지금 사람이 하는 것보다 나는 벌초를 잘 안 해봐서 그런데 사람이 하는 것보다 빨라요?
훨씬 낫죠.
아, 길이 파져버리네. 멋지네 형님. 와따 잘 빼야겠네. 높이 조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사장님? 깎이는 거야?
네.
아, 잘 깎이네. <laughs> 야, 깎이네. 야, 앞에 잡초가 많거든요. 깎고 갑니다. 깎고 가면 요렇게 떼고 하는 거지, 깎이고 하는 거지. 와, 이거 다 깎아야 돼, 초기로. 깎이네요. 야, 이거 애초기로 다 깎으려고 하면 여름에 덥겠네요.
네,
<laughs> 야, 이 매실밭이다. 야, 이 매실밭. 매실입니다. 아, 이게 매실이 지나간 곳과 안 지나간 곳의 차이입니다. 자, 지나간 곳, 안 지나간 곳, 무성한 풀숲에 지나간 곳 한 줄 낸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직까지 레벨은 정확하게 못 잡았는데 한 줄 이렇게 폭파했어요. 이 길이 만들어졌어. <laughs> 이야, 근데 여기가 밑에 좀 더 내려서 빠바박 해야 되는데 땅이 울퉁불퉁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가 봐. 야, 여기 그냥 통로가 만들어졌는데? 사장님, 땅이 평평하진 않네요. 울퉁불퉁하네, 땅이. 그래도 길이 만들어졌네요. 그래도 저거 나중에 열받는 거 아니에요?
그 정도는 뭐.
비닐, 아, 그래요. 비닐이 열 꽉 차 있지 싶은데. 아, 비 맞는 것보다 낫겠다 그래도. 오, 잘 온다.
잘 갈아내네. 잘 가네, 잘 가. 잘 갈아내네. 야씨.
그 세게 돌려볼까요?
길이 널찍하게 파였네요. 세게 돌려봐요, 사장님. 국가시를 더 준답니다. 세게 돌리는 게 더 잘 잘리네. 저게 재고 센 거예요?
아니요.
힘이 더 세고 더 소리가 더 큰데 원래 왕 그리는데. 사장님 그래도 왼쪽하고 갔는데 하고 안 갔는데 비교하니까 확연하게 차이는 난다, 맞죠?
네.
두세 번 삐대 보면 와, 신기하네, 사장님. 처음에는 재밌겠다. <laughs> 사장님 이거 많이 써봤어요?
아니요.
되게 자연스럽게 잘 쓴다. <laughs> 와, 최고 낮춘 거예요, 사장님? 조금 올리신 거죠?
조금만.
아, 야, 이거는 위에 이게 있어서 지나가면서 머리도 많이 치이겠네요. 할 때.
지금 매실이 달려갖고 무게까지 터지는 거죠.
그래서 쳐지는구나. 지금 왼쪽 게 한 50cm 정도 되거든요. 근데 풀이 좀 잘 베이는 풀이고 완전 빡신 나무 같은 거는 있으면 좀 힘들긴 힘들겠지만 어느 정도 50cm 정도인데, 아, 사장님도 여기서 저까지 지형을 알고 계시니까 밑대는 거네. 보내는 거네. 저기가 땅이 평평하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저기 웅덩이 있다 없다 이런 걸 보고 따라가야 되는데 내 밭은 알고 있으니까 그냥 보내버리고 데리고 오는구나. 올라 피해 갔다 와봐요. 나는 저쪽에 좀 붙을게요.
아이고, 허리 숙이고 왔다 갔다 그러는 것도 힘들다. 벌 받는 것 같다.
깨끗하잖아요.
<laughs> 야, 이거 완전히 훤칠하게 도로가 생겼네. 훤칠하게 도로가 생겼네. 야, 이 풀 봐라. 쪼그리고 앉아가지고. 가라 가라 가라. 매실밭을 그냥 쫙 벌초를 해버린 거구나. 아, 좋네. 이게 공구리에 올 때는 올려줘야 돼요. 올려줘야지. 공구리에 올 때는 올려주고, 갔을 땐 내려주고, 이걸 잘해야 돼. 이걸 잘해. 사장님, 나는 이제 갈게.
네네.
이제 동생도 기다리고. <laughs> 전화 줄게요.
네, 좀 더 해볼게요.
전화 드릴게요, 사장님.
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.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. Ever since my heart's been missing.
Like it really is, 'cause I can't take another no. I see, I like, I go, I get, no one can hold me back.